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얽혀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. I don't wanna stop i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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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막 친하니까 편하게 하다 보니까 그런 실수들을 하곤 하죠. 그냥 항상 후회해요. 아, 아니다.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후회할 때 혼자서 이제 아, 아, 왜 그랬지? 아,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. 이렇게 후회해요. 아, 너무 사람이 이상하게 보이나? 너무 안 좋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? 많은 순간들 가져가고 싶, 기억하고 싶고 기억에 남지만 와, 우선 아, 한 개만 고르기가 좀 어려운데.
가끔 떠올리게 돼. 유난히 어둡던 아무 말 없던 그 밤의 우리를, 사라져버린 침묵에, 아니 사실 의도했었던 마지막에 넌 알고 있었어. 혼자서 미뤄온 날들.